자, 니네 소수 부분의 합이, 두 놈의 소수 부분의 합이 몇이다? 일이다 라고 나와 있어. 뭐 예를 들어서 한 놈이 영 점 사야. 다른 놈은 뭐가 돼야 돼? 영 점 육 이렇게 돼줘야지 돼. 둘이 합쳐서 일이다 이 소리야. 둘이 합쳐 이는 안 되겠지. 둘 다 일보다 어떤 애들이야? 작은 애들 되는 거니까. 됐니? 그러니까 너희가 뭐 이런 거 삼 점 일사, 오 점 팔육 뭐 이런 숫자들. 됐어? 더 해봐. 더하면 뭐가 나와? 그래, 아니, 더하면 그래, 구인데 정수가 나와. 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합이 정수. 내가 사자성어 이야기했잖아. 적어놔. 합이 정수. <clears throat> 이건 진짜 좀 이렇게 좀 사자성어 있는 것 같지 않냐? 합이 정수. 두 명을 합하면 다른 물.
아,
뭐 있는 건가? 야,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잘 봐. 잘 봐, 얘들아. 가수 두 개가 있어. 근데 합이 일이래. 합이 일 만들어야 돼. 됐니? 마, 만약에 창규랑, 창규 가수랑 창규 가수, 그 다음에 민석 가수, 전민석 가수, 아예 민석인가? 전민석 가수 해서 보는 건데 봐봐.
아,
왜? 어, 봐봐. 잠깐 봐봐, 봐봐. 우리 둘이 합쳐서 얘들아 몇을 만들 거야? 가수 몇을 만들 거야? 일을 만들 거야. 이해돼? 근데 이 전민석 가수가 영이 돼버리면 내가 몇 돼야 돼?
이,
내가 일 될 수는 있어 없어? 절대로 내가 일이 될 수는 없지. 이해돼? 무슨 말인지 잘 봐봐. 내가 방금 전에 삼 점 일사랑 오 점 팔육 이건 분명히 가수의 합이 일인 거야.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인 거야. 합이 정수야. 근데 사랑 오가 있어. 자, 위에 거 가수 몇이야? 소수는 영이야. 밑에 것도 영이야. 합은 똑같이 뭐 나와? 정수 나오지. 이런 거 배제해야 돼. 이건 가수의 합이 얘들아 일인 건 아니잖아. 그냥 더하면 정수인 거잖아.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이건 제한 조건이 있어. 왼쪽 유형보다 더 어렵단 말이야. 이 유형 자체가. 제한 조건이 있어. 어떤 제한 조건이 있어? 가수가 영이면 돼, 안 돼? 가수가 영이면 안 돼. 너희가 합이 정수라고 해서 가수의 합이 다 일인 건 아니야. 거꾸로. 자, 봐봐. 가수의 합이 일이면 합이 뭐인 거야? 정수이다. 이건 맞아. 근데 더한 게 정수라고 해서 그 두 녀석의 가수의 합이 일이다? 이건 아닐 수도 있잖아. 얘는 되는데 얘는 돼, 안 돼? 안 되니까. 자, 잘 들어, 니네.
자, 봐봐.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다. 당연히 얘들아 아까 전에 배운 합이 정수 이걸로 풀 거야. 근데 합이 정수가 되는 애들을 다 구하겠지. 근데 자, 가수가 영이면 돼, 안 돼? 영이면 안 되는 거 맞아, 얘들아. 합이 정수. 가수가 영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엄청나게 잘 지켜줘야지 돼. 알았니? 무슨 말인지. 누구의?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의 가수가 몇이면 안 돼? 영이면 안 돼. 이건 지켜줘야 돼. 이걸 지켜준 상황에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잘 봐야 돼. 아까랑 좀 달라. 조금 더 어려워. 자, 니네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이이다. 그럼 로그 x가 몇부터 몇 사이다? 이부터 몇 사이야? 이부터 삼 사이가 되는 거 맞아? 근데 로그 x랑 그 다음에 얘는 몇 로그 x? 이분의 일 로그 x의 가수의 합이 일이다. 일단 더하면 정수 나와야 돼. 더하면 이분의 삼의 로그 x가 뭐가 나와줘야 돼? 얘가 정수가 나와야 되는 건 맞는데, 이건 맞는데, 얘는 맞는데, 이거의 가수, 이거의 가수 둘 다 몇? 이면 안 돼? 영이면 안 되니까 분명히 너희가 나중에 다시 확인해주는 작업을 필요해야 돼. 어, 가수가 영이 되는 게 이 안에 좀 포함이 되나? 이런 거를 너희가 확인해서 있다면 빼줘야 돼. 이래서 어려운 거야. 근데 이 문제는 딱 이거 하나야, 아니라. 너희가 아까 전에 빼면 정수, 합이 정수, 그 유형은 그냥 양대 산맥으로 하나하나씩 있는 거야. 그러니까 거의 얘들아 너희가 외우다시피 하고 훈련해도 되는 거야. 알았지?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야, 이걸 빼야 된다라고 강조했는데 빼는 걸 빼먹어버리면 돌아버리는 거지. 알겠지? 너희가 가수가 영인 건 빼자라고 해서 자, 잘 봐. 이분의 삼 로그 x. 자, 여기다 뭐 곱해? 여기다 몇 곱해? 이분의 삼 곱해주면 삼에서 이분의 삼 로그 x가 몇 사이야? 이분의 구, 사 점 오 사이가 되지. 근데 정수라며. 정수니까 얘들아 봐봐. 이분의 삼 로그 x가 몇이거나 얘가 몇이거나 삼이거나 이분의 삼 로그 x가 몇이거나 사. 그럼 너희가 로그 x가 몇이거나 이이거나 로그 x가 몇이거나 삼분의 몇이거나 팔. 삼분의 팔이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얘 버리자고. 얘 좀 버려라고. 이거 지금 가수 몇이요? 영. 버려. 얘만 답이야. 가수 몇이야? 영 아니지? 여기다 이분의 일 곱해봐. 여기다 이분의 일 곱해봐. 일 더하기 삼분의 일. 영 아니지? 됐니? 자, 이거 뭐 한다? 이거 버린다. 얘들아, 합이 정수다 라고 하는 순간 가수가 몇은 아니다? 영은 아니다. 이 조건은 바로 떠올라야 돼. 그냥 이게. 알겠니? 전형적인 풀이니까.
그래서 소수 부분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너희가 답은 몇이 되는 거야? 삼분의 이. 괜찮겠니? 그러니까 오늘의 얘들아, 오늘은 그러니까 상용로그의 첫 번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표가수의 수학적인 성질은 너무 궁금했지만 우리가 아직 배우지 않았어. 그냥 지표랑 가수 가지고 논 거야. 정수랑 소수 가지고 논 건데 이렇게 자세하게 정수랑 소수 부분 갖고 논 적은 처음이잖아. 끽해봐야 대충 몇 개 구하는 걸로 끝났는데 상용 로그의 얘들아 엄청난 특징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일단 일 강 여기까지 하고.